예, 저는 지금 이 벤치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벤치. 근데 여기 와 앉아가지고, 아, 우리 협회 고모님이 오, 고모님 오셨네. 어, 강아지 발정이 왔다고 내눈박이 암컷인데 교배를 하러, 교배를 하러 오셨.
오셨어요? 이게 아닌데. 어, 어서오세요.
나는 플랜지도 몰랐어요.
어?
아니요.
우리 곰순이, 곰순이 동배네.
그래서
어, 예. 자, 잠깐 촬영을. 자, 요것도 이제 다 끼는 순서가 있네요. 쏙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해야지. 어. 우리 그저 수남 증, 증도에서 우리 곰순이 동배. 곰순이 동배가 조용해라, 얘들아, 조용해, 조용해. 조용아, 조용해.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치가 돼, 설치하게끔 만들어져 있네. 아주 좋으네, 아주. 이렇게 해서 이제 애견인 여러분들 오시면은 딱 벤치에 앉아서 이제 대화할 수 있게 여기다 그늘막 쫙 해놓고, 어, 이렇게 이제 만들 겁니다. 그래야 이제 어, 내리가.
처음에 너무 그냥 꽉 맞춰서 조이면 안 됩니다. 좀 느슨하게 이제 살짝만 살짝. 왜냐면 이걸 이런 걸 이제 껴서 넣어야 되니까 너무 그냥 꽉 조이면은 이게 이제 안 들어가겠지. 유두리가 없지 이제. 조금씩 천천히. 앞뒤가 있는데 앞뒤 잘 맞춰야 돼요. 어, 조용, 조용, 조용. 조용해, 조용. 조용, 조용. 아. 야, 여기, 여기 어렵구나. 여기. 하나가 제일 넓네. 넓은 게 있네. 넓으니까 안 들어가네. 어, 조용, 조용, 왜 그래? 이걸 좀 풀어, 풀어줘야겠어. 하나 풀어주고. 음, 음. 음. 여기 풀어줄까? 여기다 좀 풀어주고. 유두리가 꽉 안 들어가네.
조용해라. 조용해. 국순아, 조용히 좀 해. 어,
뭐 일을 겁나게 아주 시작해버렸어.
에?
일을 많이 시작해놨어.
에?
이렇게 해버려야 좋다. 딱 해서 똥 해갖고.
이렇게 하면 이제 비도 안 맞고 이제 이 안에, 이 안에는 또 이제 창고도 있고 생기고 시원하고 아주.
그러니까 그렇게 시원하게 하고.
조용해라, 조용해.
아, 나는 몰랐는데 막 수컷이 계속 저기만 그쪽만 네 올라와서 이러고 있어.
어. 어.
아까 가본게 그래서는 한번 살짝 대줘봤지.
아이고, 또 크네.
그렇게 나 쑥는 거 몰랐길래 쑥놈이 막 올라가. 그리고 저러고 가만히 있고 한바탕 해봤더니 끝을 끝을 당겼다니까.
어. 딱 날짜 맞춰서 오셨네.
어디 저놈이 가만히 있네. 저 싸움은 않구먼.
어. 그러네.
쑥놈 저놈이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럴까요?
그만해라, 조용히 해라. 흑순아, 조용히 좀 해.
아, 잘 땄네. 싸움을 안 해. 저놈이 막 죽일 것 같아.
야, 너 뭘 먹어, 이 자식아. 아유, 얘는 막 별걸 다 먹네, 아주. 이 토끼 이거, 이 자식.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피스만 껴주면 이제 벤치 하나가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이제 턱 튼튼하게 조여줘야 되겠죠? 우리 토끼가 막 피스를 막 먹고 난리야. 이건 뭐 아무거나 닥치는데 먹어. 이 벤치도 그동안 이거를 설치를 무지하게 하고 싶었어요. 이거를 하고 싶었어. 이거, 이거 하나, 벤치 하나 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제가 아는 분한테 제가 그랬어요. 우리 아는 분한테 이 벤치 두 개만 기증하라 그랬어요. 근데 기증을 못 하시더라고. 이건 뭐 기증했으면 자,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고맙게 생각했을 텐데 기증 안 되고 제가 이제 제 사비로 이제 사비로 진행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물에 굉장히 강한 강한 저기예요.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바꿨겠나 본데 이게 일로 들어가나 본데, 어? 뒤에서 들어가나 봐. 어. 그러니까 이게 앞에, 앞에가 고급지게 요거로 해놨구나.
아, 진짜 시끄럽게 한다.
조용해라.
돼지 저는 강아지 한 마리 낳았을까?
강아지.
응.
여기 어딘가? 네, 또 작은 게 있구나.
이통 한대 전화 전화를 안 받아.
어?
전화를 안 받더라고.
전화를 안 받아요?
옆에 전화 하려 했더만 전화를 안 받아. 아무리 해봐도.
다 팔렸나?
내가 몇 번 시도해봤는데 안, 안 되던데. 전화 안 받던데.
다 팔렸나 봐, 그러면. 음, 맞네, 원래. 겠지. 이제 더 이제 쪼여야 되는데, 아, 이제 피스에 꼽을 건 다 꼽았습니다. 요거만 이제 단단하게 조여주면, 조여만 주면 됩니다, 이제. 조용, 조용히, 얘들아, 조용히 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 이렇게 앉는 거. 사 인용인데, 이렇게 했습니다. 다 노 안 쓸고 그러는 거. 물, 물에 강한 거고요. 다, 다 이렇게 해서 벤치 두 개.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제.
주인이
조용, 조용.
작업을 하고
조용, 조용. 아이고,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사 인승. 아, 여기 또 있구나. 뭐가. 뭐가 또 있네. 이거 등받이. 아주 견고합니다. 등에 이렇게 튼튼하게 이제 고정시켜 주라고.
무조건 좋은
뒤에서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받쳐주는 거죠. 등하고 바닥하고.
전화가 있다고 와, 송철이한테.
야, 조용히 안 해, 진짜?
이제 가볼게요. 전화할게. 저놈들이
왜?
중국애들은 막 하려고 막 하려고 막 하려고 하는 걸 알아. 사람이 막 하려고 막 메고 막 올라가서 안 내놓, 안 내놓더라고.
응.
막 그런 터도시고 진짜.
어.
거기 저놈 조용하고 있어. 한쪽으로 멀미를 많이 있는 거 가만히 안 거 있고 안 놀.
어. 좀 이제, 이제 적응이 돼야지.
에, 좀 적응해야지. 그것이 아니. 좀 친해져야지. 그럼 이러면 어디다 놓으려고? 너무 좋은데?
여기다 이제 벤치 두 개 딱 놓지, 이제.
어, 나무가, 나무도 이제 생기고 그랬구만, 저거.
나무 이제 죽었어요. 요거 이제 새로 가지고.
어, 너는 왜 죽어버린 거야?
요 벤치 놓고 이제 벤치 주변에 또 나무 이제 더 놓고.
느티나무가 잘 산지, 원래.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여름에 유월 달에 옮겼으니 뭐.
어. 사업은 잘 되지?
예, 그럼요.